만약 우리가 천국에 산다면 행복할 수 있을까? 토마스 힐란드 에릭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희망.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자는 의견에 동의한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소비를 줄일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사회적 소비를 줄이겠다고 선거운동을 하는 국회의원을 뽑아줄 사람도 없다. 그런 국회의원 지망자가 있을지도 의문이다. 또한 우리는 돈과 권력, 명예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한다는 데 동의한다. 그런데도 돈과 권력, 명예가 판을 치는 직장 생활 또는 거시적 경제에서 우리는 스스로 벗어날 생각을 차마 못하고 있다. 국제 중산층은 더불어 살아나가야 한다고 입을 모은다. 하지만 동시에 이들은 스스로 속한 사회 속에서 주류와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행동을 하는 이들을 향해 거부감을 보이는데 주저하지 않는다. 우리가 속한 문화는 이렇듯 생각할 거리를 적지 않게 던져준다. 어쩌면 우리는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으나 그것이 전부일 뿐이라는 말이 진실일지도 모른다. 어쩌면 탄탄한 구성과 부와 평화로 무장된 사회 속에서 사는 것은 의외로 행복에는 도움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선 또 다른 무엇이 필요한 것은 아닐까? 그렇다면 물질 수준의 증가는 아무런 의미도 지니고 있지 않단 말인가? 로버트 오웬의 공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은 동시대 영국의 다른 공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들보다 훨씬 좋은 환경에서 일했을 것이다. 그들은 넉넉한 수입과 더 나은 주택 환경, 더 많은 여가와 더 나은 건강을 유지했다. 또한 스스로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현실적인 선택권도 가지고 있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우선 한마디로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는 말을 찾아보자. 우리에겐 새로운 희망이 부족하다. 국제 중산층에 속하는 사람들은 죽음 뒤의 삶에 대해 여러 가지 생각과 개념을 지니고 있다. 빈곤과 결핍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삶에서 자취를 감춘 지 오래되었고 우리가 살아있는 한 다시 고개를 들 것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야생 짐승이나 해적 또는 불황자들의 습격을 받지 않고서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병에 걸리면 으레 다시 건강해질 것이라 믿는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는 생존을 위한 싸움이 늘 그 중심적 역할을 해왔다. 하지만 이제는 생존하기 위한 싸움이 더 이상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지 않는다. 생존의 여로는 흠잡을 데 없는 자동운항장치로 움직인 지 오래다.
여기서 Big Bad Wolf 패러독스를 떠올려보자. 욕심 많고 항상 배가 고픈 늑대는 평생 단 하나의 프로젝트에만 집착해왔다. 그 프로젝트란 바로 같은 숲속에 몇 킬로미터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살고 있는 분홍색의 살찐 아기 돼지 3마리를 잡아 요리해서 먹는 것이었다. 그래서 늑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스파르타식 아침, 값싼 오트밀로 자주 때운다, 을 먹고 아기 돼지를 사냥할 계획을 세웠다. 변장해서 다른 모습으로 위장하기도 하고 늑대는 지팡이를 짚고 걷는 백발의 노부인으로 변장하는 데 선수였다. 꽤 복잡한 함정을 만든 후 나무 뒤에 숨어서 돼지들이 그 위를 지나가기만을 끈기 있게 기다리기도 했다. 하지만 대부분 돼지들은 항상 늑대보다 한 수 위였고 교묘하게 늑대의 술수를 피했다. 그러다 어느 날 우연한 기회에 늑대는 3마리 돼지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었다. 돼지들을 한데 묶고 커다란 냄비 안에 넣은 다음 물이 뜨거워지기 시작하자 늑대는 당근 등 채소들을 냄비 속에 넣었다. 군침을 삼키던 늑대에게 아들 늑대가 다가와 이렇게 물었다. 그런데 아버지, 내일은 뭘 하실 생각이신가요? 늑대는 아들의 질문에 잠시 멍해졌다. 도대체 내일은 뭘 하면 좋을까? 잠시 생각에 잠겼던 늑대는 얼른 돼지들을 풀어주었다. 잠시 후 가슴을 치며 후회하긴 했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렸다. 원래 자기 성찰을 못하는 늑대였지만 그때만큼은 돼지를 잡아서 죽이고 요리해 먹는다는 자신의 프로젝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될 것이다. 자신의 시야 내 또는 가능성의 지평선 내에 존재하던 돼지들이 사라진다면 그가 아침에 일찍 눈을 떠야 할 이유도 사라지게 되는 셈이었다. 우리는 이 늑대와 다르지 않다. 작가 에를렌 로는 자신이 속한 세대가 국가를 지어 올린 이전 세대와 현재 세대는 다르다고 했다. 국제 중산층에 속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이다. 이들은 이미 지어져 있는 현대적 구조의 집에 들어가 산다. 그 집안에서 할 일이란 오직 창틀에 벗겨진 페인트를 다시 칠하고 버블 욕조를 설치하고 안락의자와 케이블 텔레비전을 설치하는 것밖에 없다. 우리에게도 사냥할 돼지들이 필요한 건 아닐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지상의 파라다이스 내에서 뱀은 희망부재라는 형태로 존재한다. 사람들은 극도로 빈곤할 때 희망을 잃어버린다. 그렇다면 극도로 부유할 때도 희망은 사라지는 것 아닐까? 우리의 꿈은 너무도 작고 개인적이며 대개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들이다. 장기적으로 볼 때 결코 좋다고만은 할 수 없다. 우중충한 11월의 저녁 시간, 거실에 우두커니 앉아 옥색의 라군이 펼쳐져 있는 열대의 산호섬에서 휴가를 보낼 꿈을 꾼다고 치자. 이 꿈은 다음 해에도 충분히 이룰 수 있다. 이렇듯 오늘 우리가 꿈꾸는 일들은 너무도 작고 너무도 현실적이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도 물론 좋은 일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만으로 만족하지 않는다. 원한다면 디킨스를 읽고 멘델스존을 감상하는 것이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한 달에 한두 번쯤 등심 스테이크를 먹는 것도 좋을 것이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행복에 도움이 되진 않는다. 우리는 주린 배를 안고 잠자리에 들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으니까. 얼마의 시간이 흐른 후면 우리는 이런 넉넉하고 평온한 상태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마음도 잊어버릴 것이다. 행복한 삶은 어쩌면 이런 풍요와는 거리가 멀지도 모른다. 나는 행복한 삶이 어떤 것인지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그 대답은 앞에 설명한 돼지와 관련이 있다고 확신한다.